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항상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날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오늘은 스승의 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승의 날이란 교권 존중과 스승을 공경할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하여 지정된 기념일로 매년 오월 십오일입니다. 여기서 스승이란 무엇일까요? 스승은 단순히 지식만을 가르치는 존재를 넘어서 삶의 지혜도 함께 가르치며 학생이 바른 길로 나아가도록 이끄는 존재를 말합니다. 스승의 날이 처음으로 등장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그 시작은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팔일이었습니다. 충남의 한 학교에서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은사의 날을 정하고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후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과 중복된다는 이유로 오월 이십육일로 바뀌어 시행되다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는 각급 학교 및 교직단체가 주관이 되어 오월 십오일로 변경하여 스승의 날 관련 행사를 전국 단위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월 십오일이었을까요? 바로 우리의 영원한 스승 세종대왕님께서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세종대왕님은 백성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한글을 창제하시어 전국에 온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즉, 대한민국의 선생님들이 세종대왕처럼 제자들에게 존경받는 시대가 왔으면 한다는 의미에서 오월 십오일로 변경되었던 것입니다. 스승의 날 하면 떠오르는 꽃 카네이션의 의미에 대해 알아볼까요? 미국의 안나 자비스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평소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카네이션을 달고 어머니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인상 깊게 여겼고 천구백십사 년부터 제정된 어머니의 날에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것이 미국의 문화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후 미국의 영향을 받아 우리나라에서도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렸고 비슷한 시기에 스승의 날까지 이어져 선생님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것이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항상 애써주시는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